시월 이십구일 열한 시 지금 이십팔 분 지나고 있는데요. 아, 여기서 우선 조건 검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유 종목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나이스 평가정보, 덴티움 뭐 이렇게 있고요. Buy list, 일전에 buy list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중에서 뭐, 어, 우리가 주목할 것이 에, 별로 없습니다. 어, 그냥 놔두고요. 이거 전일 buy list인데요. 이걸 일단 그냥 놔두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수 조건, 외국인 지분율 상승 중에 매수 조건이 있는지 보도록, 없고요. 외국인 순매수 중에 매수 조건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윙입푸드, 단골로 나오는 뭐, 어, 종목인 것 같은데요. 이거 잘 모르겠고요. 가치주, 저는 주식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금화 에스피스, 그냥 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추천되는 종목을 이제, 에, 감각적으로 내 느낌대로 그냥, 어, 선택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이 여기서 나오는 종목들을 뭐 매수를 한다거나 하는, 에, 경우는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금화 에스피스, 예, 이거 잘 모르겠고요. 하여튼 <laughs> 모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윙입푸드는 또 나오네요. 여기에 굉장히 퍼가 낮은데요. 금화 에스피스도 또 나오고요.
일단 알오이가 좀 높은 금화 에스피스를 이제 buy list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형 저평가 우량주 엘지 씨엔에스 퍼가 좀 높긴 한데 알오이가 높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엘지 씨엔에스는 지금 보유 종목이죠. 가만있어, 보유 종목이죠. <laughs> 뭘 보유하고 있는지도 지금 아, 아니네요. 엘지 씨엔에스는 보유 종목이 아니고 아, 보유했다가 청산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보유했다가 청산한 종목을 다시 아, 이 버린 껌을 다시 씹을 수는 없죠. 그렇죠? 버린, 버렸다기보다도 씹다가 <laughs> 복원했다가 다시 씹는다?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대형 저평가 우량주까지 실적 호전주 중에서는 뭐가 나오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가 업비트하고 관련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어, 퍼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는 엘에스, 이거는 뭐 적자인 것 같습니다. 아, 우선 그러면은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스넷 어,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 우리기술투자, 서로 코스닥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아, 맞네요. 업비트하고 업비트하고 관련이 있는 거네요. 여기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아, 좋습니다. 그럼 우리기술투자도 buy list에 편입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장주 중에서는 없고요. 수익성이 좋은 기업 중에서 없고요. 시총 대비 영업이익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아, 이게 잘못됐습니다. 다시 검색하도록 없고요. 그럼 이제 buy list를 볼 것 같으면은, 아, 아닙니다. 이게 다시 load buy lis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기술투자, 국보디자인, 다우데이타. 국보디자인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다우데이타, 나이스 평가정보, 금화에스피스, 하이트진로 홀딩스도 빼도록 하겠습니다. 왜 빼냐라고 물으시면은 예, 제, 저의 대답은 그냥입니다. <laughs> 그냥 느낌대로. 그냥 느낌에 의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buy list에 열거된 이 종목들에 대해서 에이아이 뉴스 분석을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 중에서 하나 차례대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술 투자, 그리고 다우데이타, 나이스 평가 정보, 나이스 평가 정보, 금화 에스피스, 에이치디씨 현대 산업개발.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결과가 나왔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기술투자 뭐 이거는 매도에 가깝고요. 지금 영에 가까우면 매도, 일에 가까우면 매수입니다. 어유, 나이스 평가 정보 지금 영 점 구구 거의 적극 매수 추천이네요. 에이치디씨 산업개발도 매도에 가깝고. 그럼 이제 나이스 평가 정보만 지금 buy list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 지우고요. 이거 다른 거 다 지우고요. 나이스 평가 정보만 buy list에 남겨놓고 자동거래 프로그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동거래 프로그램. 그래서 그 일전에 보유했던 종목들에 대한 에, 손익평가도 보고요. 그리고 buy list, 나이스 평가 정보를 이제 매수를 시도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나이스 평가 정보가 이제 여기 매수 리스트에 떠 있죠. 이렇게 떠 있고요. 자, 우선 계좌 비밀번호를 등록을 해야 되겠죠. 계좌 비밀번호 등록하는 모습은 여러분한테 보여지지 않습니다. <laughs> 당연하죠. 남의 계좌를 이렇게 함부로 보면 안 되겠죠. 자, 이제 현재 보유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지금 총손익이 백만 원으로 되어 있네요. 어우, 어저께 거, 어저께까지만 해도 손해였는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아주 그냥 엄청 까먹고 있네요. 아, 나이스 평가 정보는 이미 보유를 하고 있었군요. 보유를 하고 있는데도 또 매수를 하라? 지금 덴티움이 아주 그냥 폭발했습니다. 수익률이 육 퍼센트, 육 퍼센트 가까이 지금 상승을 했다는 얘기인데요. 아, 나이스 <laughs> 평가 정보가 보유를 하고 있었던 종목이었군요. 아, 그걸 그러면은 나이스 평가 정보를 추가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평가 정보 시장가로 만 삼천칠백사십 원. 지금 이제 예수금이 구백만 원 남아 있으니까요. 이거 뭐 전량 에, 매수하기는 그렇고 만 삼천 백 주만 만 삼천칠백사, 백 주면 백삼십만 원이죠. 백 주만 더 추가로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주문이 들어갔습니다. 나이스 평가 주문이 들어갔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갔죠. 지금 천구백구십팔 주에서 오십오 주니까 오십칠 주 들어갔네요. 아직 몇 주 남아, 더 남았습니다. 예, 다 들어갔습니다. 구십, 백 주 다 매수가 됐, 된 상태입니다. 매수하자마자 이제 총 손익이 좀 깎아먹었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의 이제 총 수익은 백십이만 원에서 일 점 일이 퍼센트 수익이 나고 있고요. 예수금은 이제 칠백육십이만 사천삼백칠십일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자, 뭐 이 정도로 하고요. 내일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